오늘은 작가지망생 최악의 시간 낭비, 가장 쓸데없는 시간 버리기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이 영상 링크 공유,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구독 안 한 어둠의 고양이들, 고양이? <laughs> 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꼭 눌러주시고요. 고고! 안녕하세요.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북마녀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다음에 세 가지가 저의 신념이자 가치관입니다. 기본 실력을 잘 닦아놔야 길게 작가 생활을 할 수 있다. 본인이 쓰면서 경험한 것은 시행착오로도 분명히 도움이 된다. 세 번째로 현실적으로 글 쓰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 오늘 북마녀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정답을 찾기 위한 질문 collecting을 과도하게 하지 마라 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제가 올리는 영상마다 고정 댓글로 픽 이렇게 고정해놓는 메시지가 있죠. 모든 선택을 북마녀한테 기대지 마라. 작가는 능동적으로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적어놓죠. 다들 보셨나요? 제가 지금 질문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오해하시면 큰일 나요. 궁금증이 있을 수 있죠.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는 게 옳은 행동입니다. 질문을 저한테 하시면 저도 웬만하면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거라면 다 대답해 드립니다. 대댓글로도 적어 드리고 그리고 좀 보충해서 영상으로도 만들고 하잖아요. 제가 원래 그렇게 친절한 마녀는 아니에요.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다 잘 대답해 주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씁쓸한 깨달음을 하나 얻었습니다. 어떤 글을 쓰려고 하는데 땡땡을 하면 도움이 될까요? A는 땡땡을 하지 말라고 하던데 B는 땡땡을 하라고 하네요. 어느 쪽이 옳을까요? 선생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런 스타일의 질문 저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어, 이 질문이 무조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이, 이거야. 이 질문을 나한테도 물어보고 저 선생님한테도 물어보고 이 선생님한테도 물어보고 A 지망생 카페에다가도 물어보고 B 지망생 카페에다가도 물어보고 갤러리에다가도 물어보고 이게 지금 뭐 하는겨? 이게 시간 낭비예요. 제가 깨달았죠. 아, 이 사람들은 쓰라는 글을 안 쓰고 계속 물어보고 다니는 사람들이구나. 글을 잘 쓰는 방법? 그놈의 정답을 찾아 헤매느라고 시간을 버리고 있구나. 시간 낭비할까봐 걱정하면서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작가 지망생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은 시간 낭비를 두려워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거죠. 내가 시간을 들여가지고 좀 노력을 했는데 이 업계에 진입을 못하면 그 노력이 헛수고 허사가 되면 어떡하지? 아까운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직접 해보고 얻은 교훈을 질문으로, 이 손가락으로 쉽게 바로 얻고 싶어 해요. 인간의 본능이에요, 이건.
그렇게 질문을 여기저기 뿌려서 취합을 하면 답이 나오나요? 댓글 달린 내용을 다수결로 계산을 해서 더 많은 쪽이 정답인가? 그게 진짜 정답이 맞는가? 다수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북마녀 저도 틀릴 수 있습니다. 내 말이 무조건 옳으니까 내 말만 따르세요? 물론 저는 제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현실, 시간 문제이고, 여러분 중에 시간 널널하고 현실적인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제가 한참 전에 작법서 삼 대 거짓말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죠. 하지만 제가 영상 포인트를 그렇게 잡았을 뿐인 거고, 몇 가지 절대 법칙처럼 반복되는 부분을 저는 반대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시리즈를 만들었던 거지, 작법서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몽땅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작법서를 읽다가 어, 이건 틀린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는 내용이 있다? 그럼 그건 안 하면 됩니다. 근데 그걸 작법서 어디에서 이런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틀린 것 같은데요. 이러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있어. 이게 웬 시간 낭비야. 아니, <laughs> 질문 올리는 거 일 분도 안 걸리는 일인데 그게 뭐 그리 시간 낭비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대댓글을 실시간으로 달고 있던데. 아니, 대댓을 그렇게 한 바닥씩 쓸 시간에 원고를 쓰는 게 어떨까? 더 괴로운 상황은 이거죠. 차라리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게 댓글이 달리면 이쪽이 맞겠거니 하면 되는데 양쪽이 엇비슷한 거야. 답이 달리는 게. 그리고 또 이 사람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사람 말도 맞는 것 같고 더 헷갈려. 뭐 완전 시간 낭비한 거지. 북마녀가 단언컨대 능동적으로 선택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작가 재질이 아닙니다. 선택을 못하는 성격은 원고 집필에 영향을 줘요. 그 사람은 원고를 엄청 느리게 쓸 수밖에 없어요. 속도가 느린 건 특히 웹소설에서 정말 아시겠지만 치명적이죠. 소설 집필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매 장면, 매 사건, 매 작품 계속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근데 자기 생각에 자신감이 없고 남한테 휘둘리고 남한테 선택을 맡기는 사람이 어떻게 소설을 쓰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다른 작가들보다 훨씬 훨씬 멘탈이 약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최약체지. 그러면 악플러의 너무너무 쉬운 먹잇감이 되겠죠. 혼자서는 선택을 못하겠고 자기 소설 그리고 자기 글쓰기에 관한 모든 것을 다 질문을 통해서 대답을 들어야 한다면, 그런 성격이라면 음, 다른 길 갑시다. 다른 길 가세요. 왜 굳이 힘들고 스트레스 받게 글을 쓰려고 하나? 응? 이거는 글뿐만 아니라 모든 창작에 포함돼. 그냥 창작을 하면 안 돼, 그 사람은. 하지만 여러분, 다른 길 가고 싶지 않잖아요. 이 길을 뚫고 싶잖아요. 이 우물 파고 싶잖아요. 파고 있잖아요. 그럼 성격 고치세요. 그 성격. 그리고 본인이 선택을 하세요. 작법서를 봤다면 그 내용을 믿으세요. 북마녀를 믿으세요. 그 선생님을 믿으세요.
과도한 질문 대신 스스로 선택을 하세요. 남의 의견 받고 돌아다니는 시간에 뭘 한다? 원고를 쓰세요. 원고 좀 쓰라고. 응? 오늘도 잔소리를 한바탕 했는데요. 내심 찔리는 분도 있을 것이고, 혹은 아, 나도 그런 사람 어디서 봤어. 계속 그러고 다니더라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앞으로 안 그러면 됩니다. 음. 그럼 북마녀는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